최근에 본 거는 그거예요. 제가 주말 사이에 소년심판, 정주행했어요.
네.
소년심판 너무 재밌더라고.
오늘 오자마자 얘기하더라고요.
드라마 괜찮더라. 그 넷플릭스에 최근에 낸 것 중 솔직히 막, 보진 않았는데 이렇게 막 그런 장면이 있다더라라고 들은 것들 있잖아요. 뭐, 지우학이나 뭐 오징어 게임이나 그런 것들 사실, <gasps> 와, 어떻게 돼가려고 그러나 세상이.
음,
그래서 진짜 솔직히 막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계속 저런 식으로 되나 보다.
네.
왜냐면 우리가 처음에 접했던 넷플릭스 오리지널은 그거잖아요. 보건교사 아는 형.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되게 괜찮다 했는데 최근에 나온 거 보고 아 진짜 실망스럽다 했는데 소년심판은 그냥 진짜 그 배우 그 김혜수가 나온다는 그거 하나로 그냥 본 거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아 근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그 밸런스가 잘 맞았어요, 드라마가.
작가 입봉작이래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대사 같은 거나 뭔가 그런 것들이 되게 아 이거 작가가 대단하다.
음, 음,
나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입봉작이었구나.
음. 가장 좋은 점이 뭐였나요? 하나 꼽자면. 이 드라마, 이 부분 하나로도 볼 가치가 충분하다.
그러니까 소년범 그리고 소년범죄에 대해서 딱히 미화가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응, 응, 어,
그러니까 왜 그렇게밖에 될 수 없었는지 어떤 시스템적인 어른들의 잘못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계속 나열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소년범죄를 막 미화시키지도 않고 그 대사 중에서도 그치만 어쨌든 그 앞에 있는 선택 중에 범죄를 고른 건 너네 잘못이니
음, 어, 음, 음, 음,
라는. 그리고 그 판사가 소년 판사가 4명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 소년 그 재판을 하는 판사들을 소년 판사라 하더라고요.
음,
소년 판사 아까 그 캐릭터 4개가 나오는데 다들 조금씩 포인트가 살짝 다르거든요.
예,
그러니까 얘를 지금 초범이고 막 이렇다 하더라도 얘를 지금 혼을 내켜야 나중에 더한 범죄를 저지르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랑 지금 걔네들 지금 당당히 혼내켜서 어떡하면 일단 이 시스템을 바꿔야 된다 뭐 이러는 사람들 막 다 캐릭터들도 빌드업이 잘 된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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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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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신 분들이 되게 많네요. 금요일인가? 이거 곧 나오나 봐 하면서 봤을 때 우려했던 게, 야, 이거 딱 보니까, 동화 되겠다.
티저 봤어요. 김혜수 캐릭터가 김무열 캐릭터에 동화되는 거 아니냐 막 이러면서 봤는데 그렇지도 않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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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카피라이터가 저는 소년범을 혐오합니다잖아요.
어,
그러니까 대사 중에 그런 거 있거든요. 나는 지금 소년범에게 처분을 하지만 지금 이 처분의 무게는 부모들과 같이 졌으면 좋겠다.
어, 어, 음.
뭐 이런 대사가 나오거든요. 그걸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게요. 검사, 변호사 얘기는 많은데 판사 얘기는 잘 없네.
잘 없어.
맨날 영화에서도 검경.
그쵸. 수사하는 과정을 하지.
어,
그러니까 거기 이제 넘어와서 판결.
그치. 판결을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니까.
진짜 좀 신기했던 게 판사는 그냥 거기서 판결 내리는 줄 알았는데 약간 그 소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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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판이 더 그런 것 같긴 한데 되게 범위가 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게 나는 소년범이다 그러면 너 소년원 아니면 너 사회로 돌아가고 막 이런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소년범에도 이렇게 막 몇 호 이렇게 제가 만약에 뭐 1호 말하자면 1호, 2호, 3호, 10호 몇 가지 있는데 재판하고 걔네들 어디 보내서 마지막에 이렇게 뒤 후 케어까지 해요.
음, 음,
얘네들이 지금 그래서 이 시설에서 어떻게 동화되고 있는지.
어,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커버하는 거 보면은 조금 범위가 넓은 것 같더라고요.
궁금하네.
너무 근데 현실적이고 솔직히 트리거 요소가 좀 많아요.
어, 아, 그, 약간 폭력 묘사가 어찌됐든 좀 있겠네요.
왜냐면 그런 게 나와요. 만약에 성폭행에 관련한 에피소드. 그러니까 걔네들이 뭐 업로드를 하고 뭐 이런 것도 나오거든요. 학교 폭력은 좀 나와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도 좀 트리거 요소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그래도 그 앞에 뭐, 오징어 게임이 이런 작품에 비하면 뭐, 비할 게 아니지.
현실적인. 웰메이드죠. 걔네들은 남기는 게 없잖아요. 폭력 말고 메시지가 뭐가 있어요.
음,
근데 여기는 나도 솔직히 소년 왜 있는 거냐? 그냥 보통은 사실 깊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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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난 이미 소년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런 어떤 시스템적인 문제를 얘기를 하니까
그쵸. 그 이제 어른, 다 큰 이제 어른들의 몫인 건데, 그 청소년들을 어떻게 이제, 예, 할 것인가.
어, 그럼요. 사실 막 이거 결국 너네들의 선택이었다라고 하지만 그 친구들에게 선택이 1에서부터 100까지 선택이 있었냐, 1에서 10까지밖에 없었냐, 그의 문제는 사실 어른들이 주는 문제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였고, 그래서 되게 시야가 넓어졌달까요? <laughs> 그리고 캐릭터도 너무 이렇게 이정은 배우 나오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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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항상 그 애달픔, 왜냐면 내가 최근에 그 이정은 배우 나온 그 <laughs> 드라마를 봤던 게 눈이 부시게입니다.
어,
거기서 이제 고생만 하는 엄마 역할로 보다가 판사로 본 거여서 그것도 약간 새로웠고.
어, 어,
그래서 그 또 하나 포인트 중에 하나가 누구 만약에 너면은 서판, 강판 이렇게 부르잖아요. 이 성 따서 심씨예요.
예.
심판이에요.
어,
그것도 나는 멋있던데.
언어 유희를 잘했네요.
그래서 맨날 심판, 심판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제목이 소년 심판이잖아.
예.
그래서 진짜 괜찮은 드라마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하도 많이 봤는데 요즘에 또 뭐 본 거 있어? 추천 부탁드립니다.
이제 저는 아케인 봤고요. 언제 한번 얘기했는데.
아케인! 아케인 나 아직 못 봤어. 얘가 그렇게 재밌게 봤다는데.
예, 아케인 보고,
롤 캐릭터들이 주인공인 애니메이션인 거예요?
네, 애니메이션인데 그 게임을 알든 말든 하든 상관없어요. 그 스토리를 이해하는데. 전혀 상관없어요. 그냥 그 IP를 땄을 뿐이고.
그 스토리가 어떻게 돼요?
예.
그 막 걔 안에서 전쟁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아니 뭐 전쟁이라기보다는 그냥 뭐 이제 계급이 두 개로 나눠진 사회인데 자매가 뜯어지는 거예요.
어. 음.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그래서 이제 막 여기로 갔다가 저기로 갔다가 뭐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자매가 있고 여성 서사니까 아무래도 액션이 좋고 예, 그리고 그 이제 바이라는 캐릭터 나오는데 그 이제 짱이에요.
어. 음. 음. 좋고. 1장이에요?
그 예, 그 세계에서 모든 걸 다 이겨내는 그런 느낌인 거죠.
세계관 1장?
그래서 롤 안에 캐릭터가 사실은 거의 한 150개가 있나?
음.
그 정도가 있는데 진짜 많아요.
뭐 그렇게 많아?
막 계속해서 추가가 되고 있고.
와. 아, 그래요?
예. 근데 그 안에서 징크스랑 바이, 아, 이렇게 나오는데, 아무튼 간에 그 둘 다 되게 재밌는 캐릭터고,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난 다음에 오히려 게임을 모르는 사람들이 왜 이 캐릭터가 픽됐을까? 왜 이 둘이 픽됐을까부터 시작해가지고 찾아볼 그 비하인드 세팅이 되게 많은 거죠.
어, 많아요.
예. 그리고 저는 옛날에 케이틀린을 되게 좋아했어요.
전 롤도 몰라서.
그래서 케이틀린 그 이제 궁 명사수거든요.
캐릭터예요?
총 쏘는.
역시 그걸 좋아해요.
예. 예, 저는 원거리 딜러를 좋아해가지고 아무튼 그런 거 좋아해서 아케인 한참 알았네요. 보고 나서 꽤 됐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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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년 걸렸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롤 하자고 6년 걸렸다면서요.
근데 그럴만해요.
믿어져.
그래서 그게 기억이 나는 게 그 옛날에 제가 이제 그 게임을 그래도 하던 시기에 되게 그 말이 많았어요.
음.
그러니까 다른 캐릭터를 출시를 하고 나서 이 캐릭터의 세계관까지 이제 뒤흔드는 그 세팅이 계속 바뀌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되게 막 욕을 많이 했어요.
롤이요?
예, 예. 근데 사실은 그렇게까지 뒤집어 엎은 게 컨텐츠 시장까지 이제 예, 내다보고 이제 하던 세팅이었던 거죠.
어, 왜 그랬대?
알고 보니 이제서야 보니까.
비로소 서사팔이에요.
예, 예.
그게 이제 마블만 봐도 느껴진 것 같아요. 이제 원래는 각자의 영화들을 좋아하는 거였잖아.
음, 그렇죠.
근데 이제 걔네들이 같은 시간에 같은 세계에 뭉쳐서 같이 하고 있는, 뭐 같이 함께 하는 그 그림을 보고 싶어 하잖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라이엇 거기에 이제 담당자 인터뷰도 막 찾아봤거든요.
음,
얘네들이 어떻게 준비했을까? 근데 그 안에서 그 얘기 하더라고. 본인들이 이제 추구하는 지향하는 바가 이제 마블 시네마틱인 거라고 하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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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치. 같이 하는 그림을 바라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그 엮는 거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다 같이 얘들 네 명 있는 것도 좋지만 얘랑 얘 관계성, 얘랑 얘 관계성 이렇게도 보고 싶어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사실 가지를 치면은 이야기라는 게 끝이 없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어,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렇게 진행된 이 세계관에서 얘랑 얘랑 또 가지 쳐서 관계성이었고 그러니까 사실 요즘에는 다 게임이고 뭐고 뭐든지 이제 이야기 장사를 하려고 그런 연장선에 아케인이 있었던 거군요.
그럼요. 예, 예. 음, 음, 맞아요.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한번 넷플릭스에 있나요?
예. 아케인 정말 재밌어요.
제가 애니메이션을 솔직히 잘 안 보거든요. 그래서 약간 거부감이 있었는데 한번 볼게요.
예,
설명 들으니까 끌리네요.
예.
저 그런 시기가 있거든요. 한 달 내내 뭐 아무것도 안 보는 시기가 있고 한 달 내내 뭐에 적셔져서 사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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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저는 정말 적극적으로 소비하는 사람이에요.
어, 어, 어.
<laughs> OTT 시장을 정말 적극적으로.
예, 예, 예.
그래서 요즘에 진짜 보는 게 많아가지고 제가 뭐 주말 사이에 보고 오면 아 그거 재밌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얘도 뭐 봤다 그러고 고요의바다 봤대요 얼마 전에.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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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근데 별로 <laughs> 욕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고요의바다 때문에 잠을 못 잔다고.
제가 잠을 못 잤어요. 저 거기에 그 나오는 이미지들이, 그러니까 제가 그런 그 어떤 취약한 이미지들이 있는데 당한 거예요.
아, 저는 안 봤는데 그 이미지가 좀 충격적이라면서요? 호열체.
이제 스포가 되니까 그건 말 안 할 텐데, 말 안 할 건데,
그게 좀, 그 설정 얘기 해줘도 될 것 같아요. 그게 좀 흥미롭더라고요. 물, 물.
설정이요? 얘기해도 되나?
다 해도 돼요?
스포하겠습니다. 고요의 바다 시청 예정이신 분들께서는 잠시 뒤로 가기 눌러주시고.
나는 그게 설정, 아니, 아니, 귀만 막아. 들어가지 마.
<laughs> 소리 내려주세요.
들어가지 마. 어.
<laughs> 그러니까 때는 바야흐로 먼 미래입니다. 지구에 물이 없어요.
네.
물이 없고 바다, 한강 다 말랐어요.
네.
그래서 이제 가장 기본적인 세팅 값은 이런 거예요. 내가 물을 배급 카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띡 하면은 내가 만약에 A등급이야. 그럼 A등급이 가질 수 있는 만큼의 물이 나오는 거예요. 이 세팅 값만 봤을 때는 얼마나 철학적이야.
설국열차다. 설국열차다.
기후 변화, 그리고 계급.
어. 어.
얼마나 철학적인 이야기들이 펼쳐지겠냐고. 게다가 심지어 우주로 가서 막 이제 지지고 볶는 이야기까지 트레일러에 묘사가 되었기 때문에 고요의 바다 괜찮은 작품이겠구나 하고 이제 틀어보았습니다.
끌렸겠어요.
근데 초반에 딱 누가 봐도 하이라이트 시퀀스로 찍은 것을 편집 후반 작업에서 앞으로 무리해서 뺐구나가 느껴질 수 있는 장면이 나와가지고 그때부터 조금 의구심을 가져봤는데 너무 지루하고요. 가면 갈수록 지루한 이유는 너무 중요한 장면들을 아예 보여주질 않아요.
왜요? 왜 안 보여주는데요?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한 장면이 뭔데요? 말해줄 수 없어요?
말해도 되죠. 이제 공유가 그 달기지 밖으로 처음으로 나가요. 한 4, 5화쯤에.
4, 5화씩이나요? 4, 5시간 지난 다음에.
예, 그 안에는 기지 안으로 들어가서 달 밖으로 나가는 게 한 번도 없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가가지고 산소 호흡이 딸려가지고 쓰러져. 근데 그리고 나서 그 공유를 구해오는 장면이 없고 그냥 눈을 떴는데 공유가 이미 구해져 있어요.
왜 안, 왜, 왜?
그러니까 제가 감히 예상해 보건데 저는 뭐 일기 시청자니까 일기 시청자니까 감히 예상해 보자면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제작비?
그러니까 그런 서스펜스를 줄 수 있는 장면을 굳이 보여줘야 돼? 이런 거죠. 굳이 보여줘야 돼?
아,
근데 이런 게 한 3개인가 있어요. 이게 왜 안 나오지? 근데 내가 그래서 뭐지? 뭐 끊겼나? 근데 아니야. 진짜 안 찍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시청자가 보고 싶어 하는 장면은 서사적으로 그게 채워져야 어쨌든 간에 완성도가 조금 높아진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네.
근데 보여주지 않아요. 그리고 예상하건대 찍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찍고 나서 편집 과정에서 지루해서 뺄까가 아니에요. 왜냐면 거기까지 오는 과정에서 컷 포인트가 너무 길고 너무너무 지루해요.
너무 싫어요.
그러니까 보면은 그러니까 이 내용이 지루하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제 일기 시청자지만 이야기를 해보자면 만약에 여기 배우가 있어요. 그러면 배우가 그 어떤 기자 앞에서 고민을 해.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끊어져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혹시 몰라서 뒤에 MB까지 다 찍잖아.
아, 다 붙인 것 같아.
10초씩 다 들어가 있어. 컷에. 왜? 8부작으로 나와야 되니까.
그 계약에 있잖아요.
예. 이거 보다 보다가 열이 받아서 찾아봤는데 이게 원래는 감독의 37분짜리 단편 영화를 2시간짜리 장편으로 준비를 4년을 하다가 엎어졌대요.
음. 하하.
엎어지고 나서 그러니까 넷플릭스 쪽에서 이제 접촉을 했겠죠. 2시간 30분이면 다 나올 이야기를 8부작으로 늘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진짜 태어나서 이렇게 컷 포인트가 긴 시리즈는 처음 봤어요.
음. 그런 거죠. 미니 시리즈도 16부작을 고작 4부작 늘려서 20부작으로 완결하려고 해도 엄청 루즈하잖아요.
네.
근데 지금 말하자면 2시간짜리 영화면 2부작짜리를 8부작으로 늘린 건데 말도 안 되게 루즈하죠.
음. 정말 지루해요.
왜냐면 이 이야기 뭐 기승전결은 하나예요.
음.
그게 시리즈로 만들어지는 거랑 영화로 만들어지는 거랑 기승전결 아예 구조가 다르잖아요.
음, 음.
에피소드 형식으로 만들어진 것도 아닐 테고 그거를 8부작으로 늘렸다는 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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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작진 인터뷰 보니까 시청자도 함께 그 고요함을 느꼈으면 좋겠다고 말한 걸 보겠어요. 저도 봤거든요. 근데 그 고요함이 다른 게 뭐냐면 SF 스릴러에서 느껴지는 거는 그 무중력 상태 살짝만 살짝만 어긋나도 이 사람이 그 우주 광야로 떨어져 버린다는 그 어떤 공포감과 그걸 해결해 나가서 살아야 되는 어떤 그 생존 사이의 어떤 그 줄다리기를 봐야 되는 건데 그 사람들은 <laughs> 무중력 상태에 떠 있지 않아요.
음.
<laughs> 그냥 땅바닥에 딱 붙어 있고.
안에만 있대요.
아무튼 간에 이게 너무 이제 스포가 돼서 말을 줄이겠습니다만은 정말로
광야로 걸어가?
정말로 이거 뭐예요.
맞아. 그래비티는 고요에도 존재미요.
네, 그래서 제가 그래비티 생각하면서 지금 얘기한 거예요.
그치. 그래비티는 4D로
사운드가 조용하다고 해서 그 안에가 지루한 게 아닌데 이게 말할 때도 열받네 이거.
고요 그 자체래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또 뭐 보세요? 요즘에 보는 거 다 얘기했다. 그지? 아케인, 고요의 바다, 그리고 소년심판 꼭 보시고요.